이재명 대통령은 26일 용산 대통령실 인근 골목상권을 둘러보는 깜짝 행보에 나섰습니다. 이날 대통령실에 따르면 이 대통령은 이날 오전 국회에서 2025년도 제2회 추가경정예산안 시정연설을 마치고 대통령실로 복귀했다가 점심 식사를 위해 오후 12시 40분께 인근 식당가를 찾았습니다.
저는 국회 함께 잘 사는 문화가 꽃피는 나라입니다.
최소한의 경호 인력만 대동해 골목 곳곳을 다닌 이 대통령은 상인과 시민들을 만나 악수를 하고 기념 촬영 요청에도 응했습니다. 이 대통령은 대구탕을 파는 한 노포에서 식사했으며 식당 안에서도 시민들과 인사를 나눴습니다. 대통령실은 이 대통령은 골목 상권이 살아야 경제가 살고 민생이 산다고 강조하면서 점심 식사를 하는 시민과 대화를 나누고 자영업자인 상점 주인과 체감 경제 및 민생 경제 현황을 살폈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국회로 넘어간 추경안이 통과해 시민들이 느끼는 삶의 형편이 조금이라도 나아지고 경제회복의 마중물이 되길 희망한다고 전했습니다.